1. 실로암의 의미는? 2. 신/구 실로암 연못의 히스기야 터널, 기혼샘 그리고 성벽과의 관련성은? 1. 실로암의 의미는? 실로암은 히브리어 실로아에서 유래했으며 그 뜻은 보냄을 받았다 또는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이 의미는 특히 요한복음에 나오는 실로암 연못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 속의 실로암 사건은 요한복음 9장 7절에서 예수님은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에게 진흙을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었고 그 즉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의미의 실로암이라는 이름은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아 치유를 얻게 된 맹인의 경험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실로암 연못은 이사야서 8장 6절에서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로 언급되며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상징하는 장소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이 물은 히스기야 터널을 통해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와 도시를 지키는 생명수 역할을 했습니다. 2. 기혼샘과 실로암 연못의 관계는? 예루살렘의 기혼샘은 유일한 자연 수원지로 성벽 밖의 기드론 골짜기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샘은 적의 공격에 취약했기 때문에 유다왕 히스기야는 기원전 8세기경 앗수르의 침략에 대비하여 기혼샘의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이는 히스기야 터널을 건설했습니다. 이 터널은 물을 구실로암 연못으로 직접 연결하여 도시의 안전한 물 공급을 보장했습니다. 따라서 기혼샘은 구실로암 연못의 주요 수원지였습니다. 3. 히스기야 터널과 구신 실로암 연못과의 관련성은? 히스기야 터널은 성 안의 구실로암 연못과 직접 연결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구실로암 연못은 히스기야 시대에 건설된 터널의 종착지였습니다. 반면 오늘날 신실로암 연못으로 불리는 연못은 제2성전 시대에 구실로암 연못의 남쪽에 추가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신실로암 연못은 히스기야 터널과 직접 연결되지 않았고 구실로암 연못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짧은 수로를 통해 공급받았습니다. 4. 신/구 실로암 연못과 성벽 위치는? 구실로암 연못은 히스기야 터널 건설의 핵심 목표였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성벽을 확장하면서 터널의 종착지인 구실로암 연못을 성벽 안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신실로암 연못은 예수님의 시대인 제2성전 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 확장된 성벽 밖에 위치했습니다. 최근 고고학 발굴에 따르면 신실로암 연못이 성벽 바깥에 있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혼샘은 예루살렘의 수원지이며 성벽 밖에 위치했습니다.
한편 히스기야 터널은 기혼샘과 성 안의 구실로암을 직접 연결하는 기능을 했습니다. 구실로암 연못은 히스기야 시대의 도시 확장으로 성벽 안에 포함되었습니다. 신실로암 연못은 예수님 시대의 성벽 바깥에 위치했습니다.
Created by One Chic Paik YouTube channel wspaik15.